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스물다섯 살이라고 생각을 하고 직업을 갖는다면 지금 생각하는 꿈의 직장 한번 써볼까?
음. 와, 이거 초등학교 때 우리 나의 꿈을 그려보세요 그런 거 아니에요?
아, 갑자기 되게 설레는 것 같아요. 전 다 저 때 그 걸그룹 계약이 돼 있어가지고 뭔가 다른 생각을 못 해봤거든요.
네.
꿈의 직장 맞죠?
언니 JTBC라고 쓰면 안 돼요.
아, 내 마음을 들켰네. 들렸니?
와, 진짜
충분히 그럴 수 있는 애야, 쟤.
어우, 진짜.
나의 꿈의 직장.
어?
어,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선생님 오시기 전에 저희 우리가 스물다섯 살이면 꿈꾸는 꿈의 직장 한번 그려보자 해가지고 한번 좀 저렇게 만들어봤는데요.
예. 네. 네.
너무
그러니까 지금 다시 스물다섯이 된다면
네,
네.
어, 홍진경님 스물다섯 더 됐었어요?
꿈의 직장.
스물다섯 더 됐었어요?
아유, 아우, 교수님 진짜.
교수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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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까지? <laughs> 아니 근데 최서윤님 왜 벽을 보고 앉아 있는지 내가.
아, 거기 혼자 있는 게 좋아가지고 다른 인간들 없이 다른 인간들 없이 혼자서 인터넷 세계에서 일하고 인간들은 한 일주일에 한두 번 회의나 뭐 해야 될 일이 있을 때.
아, 그러니까 독립적인 직업, 얽매이지 않고 그런 직장을 갖고 싶다.
네.
지숙님은 뭐예요? 아, 게임, 게임 하는 거?
네, 게임 회사요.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일을 하면 더 재밌을 것 같아서.
아, 게이머가 아니라 게임 회사를.
네.
네.
어, 창업이네요. 딘딘님은 무슨 뮤직쇼.
아, 음악방송.
아, 음악방송에. 지금 하고 있잖아요.
근데 일 위를 하고 싶죠.
아, 그거 이제 언젠간 오겠죠. 당연히 오겠죠.
좋겠다.
아, 잘 될 겁니다. 걱정 없습니다.
어. 어, 왜 이렇게.
저는 좀 디지털 노마드를 꿈꾸고 있어요. 그래가지고 예, 한 두 달 정도 예, 아무데나 가면은 직장이 나를 따라서 옮겨올 수 있는
아, 노마드? 아, 노트북 들고 아무데나 다닌다.
어.
그런.
일과 인생의 병행이 가능한 직장. 그러니까 칼퇴근 시켜주고 딱 적당한 시간만큼만 일하게 해주는 회사가 제일 좋은 네, 저녁 있는 그렇습니다.
네. 저녁 있는 삶. 아침 있는 삶. 네.
이제 취업 준비하는 직장인들이 저희 꿈의 직장 이거 그려놓은 거 보면 장난해?
음.
근데 저희도 그려보라니까 한 거지. 진짜 꿈일 뿐이지 사실.
맞아.
아니요, 그래서 다들 저런 꿈을 꾸죠.
네.
그 이야기는 뭐냐면 우리나라가 지금 오이시디 국가에서 어찌 보면 세계에서 일하는 시간이 제일 길어요.
맞아요.
내 삶을 꾸릴 수 있는 여유가 없죠. 그러니까 그려보려니까 수영장도 그리고 <laughs> 하와이도 그린, 그건 너무 당연한 꿈이죠.
네. 꿀 수는 있잖아요.
그렇죠. 당연히 그렇죠. 아, 이룰 수는 없지만 꿈이라는 건 한번 이루려고 노력하는 꿀뿐만 아니라 그걸 현실로 만들기 위해서 우리가 충분히 노력할 수 있죠.
다채로운 즐거움 JTBC.